이게 바로 아칸다라는 회사의 주가 차트인데요. 지난 1년을 보면 이건 뭐 단순한 재무 보고서가 아니라 완전 한편의 스릴러 영화 같아요. 오늘 왜 이 이야기의 끝이 비극이었는지 지금부터 한번 파헤쳐보죠. 네, 마이너스 95.73%. 지난 1년 동안 아칸다의 성적표입니다. 쉽게 말해서 투자한 돈이 거의 다 사라졌다는 얘기죠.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아니, 회사가 엄청난 변신을 하겠다고 선언했는데 어떻게 거의 모든 가치를 잃어버릴 수가 있을까요? 오늘 저희가 바로 그 미스터리를 풀기 위해서 이 이야기 속 단서들을 하나하나 맞춰볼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걸 새로운 시작이라고 불렀고 또 어떤 사람들은 판도라의 상자라고 했어요. 과연 이게 진짜 재도약을 위한 시도였을까요? 아니면 투자자들한테는 훨씬 더 위험한 무언가였을까요? 자, 지금부터 그 상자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승부수부터 보시죠. 대마초 사업에서 통신 사업으로의 전환. 이건 뭐 거의 회사의 정체성을 완전히 뒤바꾸는 아주 급진적인 방향 전환이었죠.
그러니까 2025년 8월에 이 회사가 뭘 했냐면요. 잘 안 되던 의료용 대마초 사업을 접고 소위 안정적이라고 하는 통신 사업에 뛰어든 겁니다. 그것도 역합병이라는 방식으로요. 어쩌면 이게 모든 문제의 시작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이 야심찬 새 사업의 이면에서는 과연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을까요? 경고 신호는 이미 아주 밝은 빨간불을 켜고 있었습니다.
가장 큰 위험 신호 중 하나가 바로 이 주식 병합이라는 거였어요. 이게 뭐냐면 쉽게 비유를 들어볼게요. 100원짜리 동전 10개를 1000원짜리 지폐 한 장으로 바꾸는 거예요. 주식의 전체 가치는 똑같은데 주당 가격만 높아 보이게 만드는 착시 효과 같은 거죠. 보통 나스닥 같은 거래소에서 상장 폐지되는 걸 피하려고 쓰는 정말 필사적인 조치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그 절박함이 정말 명확하게 보입니다. 보세요. 불과 15개월 만에 무려 3번이나 주식 병합을 했어요. 이건 뭐 회사가 펀더멘탈을 개선하는 게 아니라 그냥 기술적인 방법으로 간신히 버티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였던 거죠. 이 숫자들을 보면 회사가 얼마나 힘든 상황이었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일단 돈은 전혀 못 벌고 있죠. 순손실을 보세요. 게다가 빚은 너무 많아서 자본이 마이너스예요. 심지어 가지고 있던 자산마저 빠르게 사라지고 있었고요. 한마디로 그냥 밑빠진 독에 물 붓기였던 겁니다.
자, 그럼 시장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봤을까요? 뭐 당연하죠. 아주 극도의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2025년 10월 16일에 아칸다가 새로운 통신타워를 짓는다는 계획을 발표했어요. 그 소식에 주가가 무려 49%나 급등했죠. 하지만 바로 그 직후에 완전히 붕괴해버립니다.
이게 뭘 보여주겠어요? 시장이 이 회사를 전혀 믿지 않는다는 거죠. 전형적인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패턴이 그대로 나타난 겁니다. 이 차트를 보시면 그 이유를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투자자의 거의 99%가 개인 투자자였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배가 흔들리지 않게 꽉 잡아주는 닻, 그러니까 기관 투자자가 거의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이 주식은 개인들의 기대와 공포에 따라서 이리저리 흔들리는 작은 조각배나 다름없었던 거죠.
하지만 주주 가치의 진짜 결정타를 날린 건 저 수평선 너머에서 다가오고 있던 훨씬 더 큰 위협이었습니다.
그 전에 지분 희석이라는 개념을 잠깐 짚고 넘어가죠. 이거 아주 중요하거든요. 자, 피자 한 판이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원래 네 조각으로 나눠서 내가 한 조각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새로운 투자자가 들어온다고 갑자기 8조각, 16조각으로 치좀 나누는 겁니다. 어때요? 피자 전체 크기는 똑같은데 내가 가진 조각의 가치는 점점 작아지죠. 이게 바로 지분 희석입니다.
그리고 2025년 11월 마침내 댐이 터져버립니다. 주주들이 시장에 수천만 개의 새로운 주식을 쏟아내는 계획을 승인해버린 거죠. 이건 말 그대로 주식의 대홍수가 예고된 거나 마찬가지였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냐면 이게 그냥 뭐 작은 조정 수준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당시 분석가들은 이걸 두고 기존 주주들에게는 상상조차 할 수 없을 정도의 재앙적인 지분 희석 사건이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처참한 결과 속에서 우리가 투자자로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은 뭘까요? 다른 곳에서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으려면 도대체 뭘 알아야 하는 걸까요? 아칸다의 사례는 우리에게 아주 강력하고 실용적인 투자 체크리스트를 줍니다. 첫째, 회사가 내세우는 화려한 이야기, 그 뒤에 숨어있는 진짜 숫자, 즉 재무제표를 꼼꼼히 뜯어보세요. 둘째, 반복되는 주식 병합이나 엄청난 규모의 신주 발행 같은 지분 희석의 위험 신호를 절대로 무시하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의 과대 광고나 뜬 소문에 흔들리지 말고 기업의 본질적인 가치를 최대한 객관적으로 분석해야 합니다.
앞으로 여러분이 어떤 기업의 담대한 변신 스토리를 접하게 될 때 스스로에게 꼭 이 질문을 던져보세요. 내가 지금 보고 있는 이게 희망에 가득 담긴 상자인가? 아니면 또 다른 판도라의 상자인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 바로 그것이 현명한 투자와 비극으로 끝나는 금융 스릴러를 가르는 결정적인 차이가 될 겁니다.